오늘따라 진짜 오늘 밖에서 하루를 보내봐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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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에서 깼네.
아, 진짜. 아, 진짜.
어.
근데 불편한 게. 어이, 초보.
아, 고수님.
오늘도 한 대 맞아야지.
아, 왜요? 어.
아, 오늘은 넌 이거 안 되니까 화살로. 알았어?
아, 아, 아.
어? 어? 어?
아, 어, 맞네! 아파.
자, 한 대 때렸으니까 이제 간다. 내일은 두 대 다 했어?
예.
어이, 진짜.
왜 내일은 두 대인가? 이거 무서워.
진짜. 아, 배고픈데 초보한테 먹을 거 좀 달라고 해야겠다. 아, 진짜. 어, 야, 초보.
네?
먹을 거 좀 줘.
이거 양고기 일곱 개 밖에요.
아, 그 빨, 빨리 줘.
아!
줄까 말 거야.
예.
그래. 그 전에 내가 왔으니까.
네. 아! 오늘은 다행히 한 대다.
어, 진짜.
내 인생이 내 레전더리지.
조금 이따 구워 먹어야겠다. 그러잖아. 초를 어떻게 해요? 아, 아, 아,
뭐라고 써있는데? 고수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아.
난 초보니까 괜찮을 거야.
음. 어이, 초보! 어? 고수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말겠다. 고수는 몰래 들어. 아, 심심한데 고수는 못 들어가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
얘 뭐지?
음,
응?
음,
여기서 물건...
음, 문이 없는데. 어, 문 여기 있다. 음, 어? 어이, 초보.
네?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아, 가만히 있는...
잠깐! 내 머리가! 아, 아, 누구세요?
뭐지? 어? 멍청해졌네?
어, 뭐지?
어?
이게 뭐지? 이게 뭔 게임이지?
게임이라.
초본 숨었어.
어, 아, 어떻게 하는 거지?
나한테 보여주지 마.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뭐야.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지? 어,
갑자기 초보는 내정지가 와서 가만히 있었다.
어, 갑자기 생각이 돌아왔다.
어? 뭐지? 어? 누구세요?
초보, 이리 따라와.
예?
빵 좀 사와.
땅?
빵 사와.
어? 제가 엄청 빠른 달리기를 얻었습니다. 따르르.
초보, 그러니까 거기서 갇혀있어.
이제 갑자기 들어가야. 고문하러.
어? 자. 어이, 초보. 아!
불지옥이다! 복수 완료! 갑자기 초보는 신이 됐어.
어, 뭐야? 어, 뭐야?
더더.
아, 뭐야? 아까 전에, 아, 진짜 고수를 못 들어가요 하면 죽는 거잖아.
난 갑자기 신이 되었어.
한 번 더 하겠다. 어? 야, 초보!
장교요.
초보!
난 이제 신이다. 맞아도 안 아프지.
아, 진짜, 진짜. 됐다. 화살로 나의 고통에, 고통에. 이 진짜, 진짜, 진짜.
저기 봐.
찌야! 찌, 찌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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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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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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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주세요.
가자, 가자.
살려주세요.
난 이제 신이다.
아, 아, 도망가.
맞아도 안 아파. 넌 이제 천.